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나흘이라고 하는 표기를 정확하게 했어요. 이유는 뭐냐면 어, 죽은 지 나흘 만에 어, 부활을 하거든요. 예수님도 사흘 만에 부활했는데 어, 이 나사로는 나흘이 돼서 부활을 했어요. 이스라엘은 아열대 지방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죽으면 그날로 어, 매장해버립니다. 무덤에 어, 갖다 놓죠. 그때는 이스라엘은 지금도 어, 땅 파고 거기서 묻는 게 아니고 어, 이 굴을 파고 거기에다 어, 시신을 갖다 놓습니다. 그래서 이 굴을 파니까 이게 땅도 있어야 되겠지만 뭐 있죠? 이 공사가 아주 큰 공사예요. 집을 하나 짓는 공사만큼 그 당시에는 돈이 많이 들고, 그리고 이, 이 무덤을 이렇게 만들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서 왜 무덤이 돌무덤이 이렇게 있느냐 하면 거기는 다 돌산이에요. 돌산. 이스라엘은 돌산이기 때문에 그 돌산에서 이렇게 굴을 파는 거예요. 아주 이렇게 큰 곳은 우리 이, 이, 이것보다 더 크죠. 그래가지고 그 집안에 죽으면 이렇게 칸칸이 해놨어요. 그리고 시신을 거기다 갖다 모셔놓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하루만, 음, 하루 만에 죽자마자 하루 만에 왜 장사를 하느냐면 시신이 썩어요. 그래서 하루 지나면 벌써 연약한 부위는 다 썩어서 물이 줄줄 흐르고, 그 다음에 탈육이라고 해요. 탈육. 탈육은 뭐냐면 뼈에서 살이 썩어서 떨어져 나오는 걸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우리나라에는, 우리나라에는 보통 어, 삼 일 지나야 탈육이 되는데, 이스라엘은 하루만 지나도 그냥 뼈에서 살이 근육이 떨어져 나오면서 썩어서 떨어져 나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썩, 썩는 거를 집에 놔둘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 죽자마자 그냥 그날로 이 무덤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덤에 들어가게 되면 오늘 성경에 보니까 무덤에 들어가서 나흘이 됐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나흘이 되면 이, 이, 이 근육과 모든 살은 다 썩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상태죠. 근데 예수님도 이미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이 나사로는 나흘째 부활을 했어요. 그건 뭐 왜 그럴까요? 바로 이 나사로는 증거예요. 예수님이 증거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시라 그러면 다 썩은 시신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살아난다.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예수님이 부활하기에 앞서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나는 사흘 만에 부활한다 라고 했는데 이 나사로가 부활하는 걸 보고도 그 보고도 제자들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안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나흘 만에 부활시킨 것은 어, 오늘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나사로를 부활시킴으로 인해서 아, 하나님은 생명의 주권을 가지고 계시구나. 예수님은 생명의 주권자구나 하는 것을 어, 모든 사람들이 믿게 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사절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와 정말 이제 이십오 절에 가게 되면 말씀하시죠. 내가 부활이다. 내가 생명권을 주장하고 있다. 내가, 내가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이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나흘 동안 무덤에 있었다. 그 다음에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보면 베다니는 어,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 리쯤 된다. 그래요. 오 리라고 하는 것은 어, 이 킬로미터를 말해요. 어, 이제 순수하게 우리말로 적용을 했어요. 그래서 오 리 그러면 이 킬로미터.
그 십리 그러면 사 킬로미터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 리쯤 되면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어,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그래요. 아니, 이게 번역이 아, 잘못된 거죠. 위문은 뭐예요? 살아있을 때 위로하는 게 위문이에요. 그럼 이건 뭐 어떻게 어, 번역을 해야 돼요? 우리 예, 우리 말로 하게 되면 뭐예요? 조문이죠. 조문. 그래서 이 성경을 번역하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헬라어 그대로 번역한다. 그래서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그런데 이건 한국 문화에서 보면은 바로 번역이 잘못된 거죠. 이 번역이 어, 이게 잘못되면 그러면 그건 뭐가 되냐? 오역이 돼요. 오역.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은 우리 목회자들이 딱딱 짚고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위문하러 온 게 아니고 산 사람을 위로하는 게 위문이고, 죽은 사람을 위로하는 게 죽, 죽었는데 바로 그 가족을 위로하는 건 조문이에요. 조문. 그렇죠? 그래서 조문하러 왔더니 그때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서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있더라 그랬어요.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 오늘, 오늘 이 많은 사람들이 어, 모여들었다는 얘기예요. 어디로? 바로 이 나사로의 집. 왜, 왜 모여들었어요? 조문하러. 그 많은 사람이 다 나사로의 무덤에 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부활시킬 때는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서 나사로를 부활시키는 거예요. 이유가 있죠. 바로 많은 사람이 봐야 아, 이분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걸 믿게 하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나사로를 어, 부활시킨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강력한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십일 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중요한 말씀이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이에요. 한번 우리 읽어보세요. 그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메시아를 믿는다면 이걸 믿어야 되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걸 믿는 거야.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요한복음에서 가장 그런 강력한 메시지 중에 한 메시지가 바로 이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전, 이, 이 전능하신 그 정권을 가지신 온 세상의 모든 권, 권세가 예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거죠. 그 왜 예수님께로부터 나온다? 바로 생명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것이 이 세상에 어떤 권세보다도 가장 큰 권세. 그러니까 이 권세를 누구만 가지고 있느냐? 하나님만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 그래서 이게 창세기에는 뭘로 표현돼요? 바로 생명나무로 표현돼요. 생명나무. 그래서 아담이 선악과는 따먹었는데 생명나무를 못 따먹어요. 생명나무의 열매를 따먹으면 아담이 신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자마자 어떻게 해요? 생명나무에는 딱 이 불, 불행검을 가진 천사를 보내가지고 지키게 하는 건져를 못하고. 그것은 뭐냐면 이 요한계시록에도 이 생명나무가 어디 있어요? 바로 생명나무가 쫙 있잖아요. 이 쫙 있는 이 생명나무는 그 열매를 따먹을 때마다 바로 영원한 생명이 이어져요. 그러니까 이 생명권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죠. 그 때문에 예수 안에는 누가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죠. 예수님, 예수님의 육신 안에는 하나님이 계시죠. 우리가 이거를 성도들이 믿어야 돼요. 그러면 그 생명권이 내게도 적용이 돼요? 안 돼요? 내게도 적용이 되죠. 그러니까 내가 죽고 사는 거는 하나님에게 주권 아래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그러니까 우리가 내 생명을 쥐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다. 만약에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아니면 내 생명권을 그러면 누가 가지고 놀겠어요? 사탄 마귀가 가지고.
사탄 마귀가 들어가서 계속 자살 충동을 일으키죠. 그래서 대부분 다 자살하는 사람은 사탄 마귀가 그 영혼을 공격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영혼들을 구원해야 돼요. 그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근데 뭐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예수님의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뭐냐? 바로 예수님은 부활의 권세, 생명의 찬탈의 권세를 가지고 계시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내가 믿으면 죽어도 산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막바로 그 말씀대로 역사하시고, 그래가지고 사십삼 절에 보면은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 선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쌌더라. 참 놀랍게도요, 우리나라의 수의를 입히고 묶는 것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수의를 삼배로 우리도 입히잖아요. 입히죠. 그리고 묶어요. 우리, 우리나라는 열두 묶음을 묶더라고요. 나보니까 가슴에서부터 발목까지 열두 매듭을 묶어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도 내가 가서 보니까 거기는 아직 우리 만약 이게 천을 테이프식, 테이프식으로 묶는 거예요. 돌려가면서. 이렇게 한끈으로. 그래서 발목까지 딱. 그 다음에 얼굴도 씌우는 거예요. 우리, 우리나라도 얼굴 씌우잖아요. 이렇게 모자 같은 거를 꼭 씌우죠. 그런 것처럼 딱 씌우고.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러냐면 풀어서 다니게 하라. 그럼 팔까지 손까지 다 묶였으면 어떡하겠어요? 우리 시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묶은 사람이 시체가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니까 그게는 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굴 바깥에 한 사람의 묘지로 만드는 거는 다 석관이에요. 돌관. 돌관으로다가 해서 거기에다 갖다 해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가게 되면 예수님이 이 감람산에서 승천하신 그대로 내가 재림한다 그러셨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누가 제일 잘 믿냐? 유대인들이 제일 잘 믿어요. 그래가지고 유대인들의 명당이 어디냐면 감람산 위에서부터 예루살렘 성전까지 한 사 킬로미터가 되는데 그 사 킬로미터에 전부 다 하얀 대리석 이렇게 관이 쫙 하얗게 모여 있어요. 그냥. 이게 다 뭐냐? 유대인들의 시신이 그 속에 있어요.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거기 앉아있는 데가 시신이 있는 줄도 모르고 거기 가서 다 앉아가지고 사진 찍어요. 우리도 사진 찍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찍고 나서 성경을 보니까 그게 다 거기 시신이 들린다. 그러니까 그래 이 나사로가 나올 때를 우리가 성경대로 해석을 하면 다 묶였는데 예수님이 나사로는 돌관에 있지 않고 무덤 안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덤을 열어라. 그러니까 열었잖아요. 딱 나오너라. 그러니까 딱 서가지고 나오는데 어떻게 나오겠어요? 내 상상이에요. 통통 튀면서 나오겠죠. 어, 강시처럼. 그러니까 나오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썩어서 냄새가 나야 돼, 나는 사람인데. 살아서 나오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래서 그냥 풀어서 다니게 하라. 딱 보니까 나사로가 병도 나병에 걸려서 죽었는데 그런데 병도 깨끗하게 다 그리고 나사로가 딱 살았어요. 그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게 모인 많은 사람들이 놀랬고 그때 비로소 예수님이 메시아다라고 이렇게. 그래서 예수님이 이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실 때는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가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유대인의 왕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메시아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바로 따라가면서 주님을 찾는.
우리는 정말 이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서 이것을 믿고 살 때 바로 나의 모든 삶, 그리고 또 영생하여서 천국에 이르는 복락의 삶까지 누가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그 주관하는 것을 우리가 누리고 사는 것은 뭐예요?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 내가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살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 있으면 내가 이 세상에서 모든 것, 어떤 것도 다 이루고 살 수가 있다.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이런 은혜를 가지고 사는 하나님의 자녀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고 아버지 크신 은혜 허락하시며 아버지의 놀라운 축복 은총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추석 명절에 이제 고향으로 또는 음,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배 드리는 곳곳에 주님이 함께 계셔서 그들의 귀한 삶에 주님이 동행하시고 임재하시며 항상 주와 함께 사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